일. 참모의 탈을 쓴 위험한 존재.
겉으로는 리더에게 충성하는 척, 뒤로는 팀원 험담하고 작은 일도 부풀려서 저 없으면 조직이 안 돌아가요. 리더는 속고 조직은 서서히 무너진다. 이런 참모는 조직의 암이다. 암이 겉으로 안 드러나듯 이들도 겉으론 겸손, 속으론 자기 입속 계산이다.
이. 역사 속 나쁜 참모들.
소진 외교의 천재인가, 출세의 귀재인가. 전국시대 합종책을 펼쳐 전쟁을 막은 소진은 겉으론 평화의 사도였지만 속으론 재상자리를 위해 각국을 요리조리 활보하고 다닌 인물이다. 오자서는 복수심 하나로 초나라 평왕의 무덤을 파헤치고 삼백 번 채찍질을 했다.
우리 집안을 망쳤으니 너도 당해봐라.
자신의 감정을 권력으로 풀어낸 케이스다. 공과 사의 구분이 없는 참모 무섭지 않나?
삼. 한신 능력자는 왜 의심을 샀나?
유방의 대장군 한신. 공은 많았지만 대우 안 해주면 토라졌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가짜 왕자리는 줘야지.
결국 유방의 경계 대상 일 호로 되었으며 통일 후 비극적 죽음을 맞이했다. 현대판이라면 이런 느낌일 거다.
성과 냈으니 이사 자리 주세요.
지금은 어렵습니다.
그럼 경쟁사 갑니다.
사. 왕망 참모에서 황제로.
왕망이 어린 황제 보필한다는 건 말뿐이었다. 인재 끌어모으고 검소한 척하며 이미지 메이킹하며 기회를 보다가 황제 자리에 슬며시 착석했다.
오. 직천무후 권력은 나의 사랑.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황제인 그녀는 겸손한 척, 충신인 척, 예의 바른 척하였지만 아기까지 죽이고 황후까지 몰아내며 권력을 장악했다. 무서운 건 그녀가 천천히, 조용히, 노련하게 움직였다는 것이다.
육. 현대 조직에도 있다. 나쁜 참모의 실체.
일은 남시키고 결과는 자기 공으로 상사에겐 달콤한 말, 동료에겐 독설, 조직보다 자신만 중요한 사람. 이들은 절대 조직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리더가 믿고 맡기면 맡길수록 조직은 망가진다.
칠. 결론 참모는 누구를 위해 일하는가?
참모의 기본은 조직과 리더를 위한 헌신이다. 사적인 욕심, 감정, 야망이 우선이라면 그건 참모가 아니라 위장한 포식자다. 리더는 눈을 뜨고 참모를 선택해야 하고 참모는 리더의 그림자처럼 때로는 거울처럼 존재해야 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